파이팅 하자. 자, 3, 2, 1, 출발. 네. 바닥에서부터. 주석 바닥에서부터. 그렇죠? 와. 좋았어. 와. 나이스. 화이팅. 아이, 잘한다. 와. 화이팅. 나이스. 화이팅. 수수 잘한다. 수수야, 등 덮여. 등 덮여. 등을 덮여. 알았죠? 다 바닥에 떨어 내려갈 때 등을 덮여. 그렇지. 화이팅! 자, 스쿼트 들어간다. 스쿼트 들어갔어. 좋아. 파이팅! 좋아, 좋아. 나이스. 옆에 좋아. 주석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앉아야지. 그렇지. 좋아요. 나이스. 현아니 벌써 서클 들어간 거예요? 막 가면 막 까먹거든. 파이팅!
좋아.
다시. 좋아, 좋아. 나이스. 파이팅! 예. 파이팅! 준비 좋아. 좋아. 좋아요. 영수 화이팅! 힘차게 점프. 그렇지. 스윙 좋아요.